흐, 참나. 야, 니들 구, 구독이랑 좋아요 그거 손가락 한번 까딱하는 게 그렇게 힘드냐? 어? 이 쥐에 터질 놈의 인간들아. 내가 지금 쌀통 안에서 목숨 걸고 방송하는데 아주 그냥 남의 일 보듯 하고 있어, 씨. 확 그냥 쌀 아래 알이나 다 까버릴라니까 얼른 눌러. 아, 아니 방금 뉴스 봤슈? 참나 기가 막혀서. 저기 저 윤 머시기 대통령 양반 있잖여. 그 양반한테 사, 사형을 구형했다냐? 사형? 아유 세상에. 내, 내란 우두머리라고? 야, 이 하찮은 인간들아. 니들이 내 맘을 알아? 내, 내가 쌀통에서 평생을 헌신하며 살았는데 요새는 쌀값이 금값이라며 인간들이 쌀통을 아주 싹싹 비워버려. 나는 뭐 흙 파먹고 사냐? 어? 근데 나라 꼴은 또 이게 뭐여? <laughs> 비, 비상계엄인가 뭔가 해가지고 나라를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 놓더니 이제 와서 사형? <laughs> 허, 헛웃음이 나오네 진짜. 그 양반도 법정서 헛웃음 지었다며? <laughs> 나랑 통하네 아주 그냥. 김용현인가 그 양반은 무기징역이고 또 누구는 삼십 년? 이야, 징역 살면 밥은 줄 거 아니야? 나, 나는, 나는 이 좁아 터진 쌀통에서 언제 인간 손가락에 눌려 죽을지 몰라서 매일이 계엄령이여 이 등신들아. 특검이 뭐라더냐? 전두환보다 엄정히 단죄해야 한다고? 에라이씨, 이 개, 개, 개나리 십장생 같은 인간들아. 니들은 맨날 싸우기만 하지. 헌법 파괴, 국가 안전 침해. 아이, 말은 참 잘해. 근데 내 위장은 누가 책임지냐고. <laughs> 그 양반은 남색 정장 입고 꾸벅꾸벅 졸기라도 하지. 나는 졸다가 쌀 씻는 물에 휩쓸려가면 바로 요단강 익스프레스여. <laughs> 어? 수용번호 삼육일칠? 나는 번호도 없어. 그냥 벌레여 벌레. 참. 이월에 판결 나온다지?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어쩌고 저쩌고. 아이고, 나라 꼴이 이 모양이니 쌀통에 쌀이 안 차지. 니들 그, 그 정치 망상 소설 쓸 시간에 쌀통에 햅쌀이나 좀 채워놔봐 이 화상들아. 아이고, 속 터져. 내가 진짜 억울해서 못 살겠네. 야, 안 눌렀지? 구독 안 눌렀지? 이 썩을 놈의 인간들. 두고 봐. 내일 아침 니들 밥그릇에서 나랑 눈 마주칠 줄 알아. <laughs> 참.